몇 번 남았지? 두 번 남았나? 뭐야, 마지막 기회네? 아, 뭐 못 깨면은 다인큐 가지 뭐. 아쉽지만. 아, 이게 막 낀다니까? 쏘다가 뭔가 멈추는 것도 있. 뭔가 재장전 관련해서 가끔씩 멈춰. 마우스 누르고 있는데 뭔가 장전한 다음에 다음, 다음에 안 쏜다고 할까?
This device interferes with the seedlings. I'll restore the disrupted communications. Noise removal complete. Checking contents. Sender, Enzo. He says the Vulgus have been spotted moving to another zone.
Have they found a way to open the vault already? Damn it! We need to get to that vault.
Wait. We should secure the ancestors' remains and the data just in case. If the vault can only be accessed through the biometric authentication of specific D N A, then we'll need that D N A as well.
I have disabled the Vulgus data repository for now. I have also collected the data formatted sample of the remains.
Well, that's a relief. I can't stand it when things go according to Vulgus plans. Let's deal with these bastards quickly and get moving.
아, 저 체력 재생 나온 거 극혐이네.
Oh, how the weak struggle to define their purpose. Humans truly are foolish and arrogant. Have you not yet learned that you are merely sacrificial offerings for us?
이 배
Consider this an honor. Your flesh and blood will be offered for their glory.
피하고 피하고 다음. 슬슬 또 올 텐데. 피하고 다음. 피하고 다음. 피하고 다음. 슬슬 오지 않나? 피하고 피하고. 오! 여기 뛰는 거 조심해야 돼. 저 돌부리 걸려요. 어, 초록색 레이저가 존나 세. 또 조심해야 돼. 피하고 또 어딨어? 얘는 본체고. 피하고 컷. 본체 일로와. 뒤졌어 넌. 컷! 쫄만 아니면 회장새끼가. 이 페이지. 피하고 또 쫄소환했겠죠? 존나 많네. 피하고. 어, 뭐야? 바닥에 뭐 있었어? 독수류탄. 피하고. 어어어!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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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레이저! 아우! 미친 개억까 패턴. 와, 진짜 이거 개바야. 누운 다음에 레이저 오는 거. 아니, 누웠을 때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한 번에 죽을 뻔했네. 개바야 저거. 피하고. 슬슬 오지 않나? 피하고. 어, 아, 좀 아픈데? 어, no no no! 딜 욕심, 딜 욕심, 제발. 아! 딜 욕심 내지 마. 바닥 잘 보고. 줌하지 마! 줌하지 마! 바닥 안 보여. 줌하지 마. 바닥 안 보여. 줌하지 마. 피하고. 예.
피하고 일. 피하고! 이제 일반 쫄도 나오는 거 잊지 말고. 어, kiting만 해, kiting만 해. 슬슬, 어, 피하고, 일. 존나 많아. 아, 좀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너무 오래 걸려, 다 죽이는 거. 그 사이에 저거 보스 무적이거든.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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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어, 진짜 데미지 존나 세. 어? 어? 아니, 이게, 봐봐, 지금, 쪼리 쏘는 것도 졸라 아프다니까, 이거. 근데 존나 많이 나와, 게다가. 게다가, 몸에 hitbox 있어가지고, 심지어 가로막음 가는 걸. 극혐. 몸에 걸린다고 해야 되나? 피하고, 아, 아! 줌하지 말라니까. 아, 안 보여. 줌하면 느려져. 어! 와! 줌하면 느려져가지고 바닥 장판이 안 피해져. 일단 shield 채워. Shield 채우고, 어? Heal 있다. Nice. 피하고, 피하고, 오케이. 레전 없고, 일어나 좀! 피하고, 힐. 슬슬 올 텐데. 피하고, 아, 줌하지 말라고. 슬슬 오. 슬슬 바닥, 바닥, 바닥 미친놈아. 아, 빨리 써! 아, 바닥 왜 안 쓰지 갑자기? 어, 피하고. 존나 많아. 너무 많은 것 같은데. 피하고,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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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왜 안 피해줬지?
피하고 딜. 너무 많잖아 이거는. 피하고 딜. 어, 피하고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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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제발. 와, 미친 새끼. 맞긴 했는데 쉴드 있었어. 와, 패턴 진짜 극혐이다 저거. 씨. 이게 솔플한테는 그 몹을 좀 덜 나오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무조건 다인큐 상정으로 만들었나? 피하고 몹이 잡몹이 너무 많아. 잡몹 다 안 죽이면 보스 무적이고. 피하고 딜. 피하고 딜. 피하고 딜. 오케이. 침착하게 침착하게. 어! 왜 왜 왜 왜 한 방에 힐 다 나가냐? 피하고. 아니, 암만 봐도 이거 너무 극혐인데. 힐 안 죽이면 무적인 거. 피하고. 너무 많아. 무시할 수도 없어, 무적이라. 힐 다 죽여야 돼. 아, 역시.
총알도 이제 슬슬 부족한데요. 피하고 피하고 딜. 몇 마리 남았지? 진짜 인간이 많네. 너무 많어. 피하고 슬슬 어 피하고 딜. 피하고 딜. 피하고 예. 풀렸나? 저거 흰색 없는 것 같은데? 피하고 어딨냐 얘. 자, 장판 피하고 하죠. 저기 있다. 피하고 너지? 어. 뭐? Maximum power 뒤졌고.
This is Alpha.
어?
Comms have been stabilized.
오케이! 와, 패턴 극혐!
All units return to Albion to prepare for the next operation.
아니, 이게 좀 역겨운 게 얘한테만 면역이면 모르겠거든? 뭐 shield 뽀개거나 뭐 구슬 나와서 면역이거나 그러면 모르겠는데 쫄 소환해서 면역이야. 그럼 무적이란 거야. 쫄을 다 죽여야 돼. 아, 근데 쫄이 거의 한 이십 마리 가까이 나오니까 그 다른 몹도 계속 나오고. 아니 너무 이건 좀 그냥 무조건 그 여름에 가는 거 상점호 만들었나. 솔플 유저에 대한 그런 게 없어. 배려가. 일단 잡아지긴 잡아지는데 솔직히 너무 노잼이잖아 이거. 계속 핑핑 돌면서 패턴 피하고 한 마리 잡고 패턴 피하고 쫄 한 마리 잡고. 근데 그런 식으로 안 하자니 레이저 미친 거 반씩 날아가고. 아, 이거 후반 갈수록 뭔가 raid가 좀 그렇다. 어.
후반 보스 갈수록 뭔가 좀 짜치네요. 너무 좀, 어, 면역 패턴이 너무 심해. 좀 극혐이야. 어, 너무 극혐으로 만들었어. 와, 어떻게 일단 솔플로 되긴 하네. 일단 여기까지는 솔플로 됐는데 앞으로가 좀 무섭네. 언제까지 솔플로 가능할까? 아, 진짜 존나 빡세네.